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저와 함께 보실 종목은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오리엔트 정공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입성하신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자, 십이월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리엔트 정공 꾸준히 영상 찍으면서, 자, 워낙 지금 정치 테마주들이 이 변동성이 심하잖아요. 바닥을 다지고 나서 저점 찍고 난 이후에는 크게 상승했다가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계단식 하락이 있었죠. 자, 오늘 갑작스럽게 또 급락이 나와주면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많은 주주님 당황하셔서 매도하신 분들 계시더라고. 하지만 시간을 다시 한번 상한가를 가면서 무려 또 플러스 구 점 팔사 퍼센트나 상승으로 오천사백칠십 원 최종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 구간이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요. 지금 뻔히 하락할 것 같은데, 그쵸? 다시 올라간다고 믿고 있으니까. 근데 믿는 사람들 많으면 여러분 상승하는, 정말 지금은 조금은 어처구니 없는 지금 뭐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기대감을 가지고, 아, 내일도 상한가 갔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신 분들 꽤 많더라고요. 자, 좀 그래서 일단은 좀 이번 달 안에는요, 어쨌든 간에 지금 만원 돌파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당분간 주식시장의 꽃은 뭐다? 대선 테마를 부인할 수는 없는 거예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 어떤 또 이슈가 있었습니까? 자, 이재명 의원실에 이심 서류 들고 가는 거죠. 자, 특히나 지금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을 맡은 법원이 이 소송 진행에 필요한 서류를 이 대표 여의도 국회 의원회관 사무실로 직접적으로 전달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전 이대로란다면 이재명주 내일부터 다시 한번 이 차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충분한 기대감이 살아있고요. 물론 재판이야 많지만 일단 오늘 재판 끝났기 때문에 당분간 재판은 없으니까 이제 탄핵 기사만 계속 나와줄 거고요. 악재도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는 반등하면서 올라갑니다. 그렇죠? 사실 뭐 앞서서는요, 여야가 국회 추천 헌법재판관 세 명 임명 문제를 놓고 팽팽히 또 대치하는 시점이다. 그러니까 하루가 멀다고 여러분 이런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온 주가 흐름상 어쩔 수 없이 정치 테마주는요, 오르던 내리던 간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추세를 유지하는 가운데요. 특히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에는 그간에 무려 사백구십 퍼센트 폭등 역대급이죠. 거래재개 첫날 좀 하락한 날을 제외하고는 다 상승세를 탔단 말이에요. 결국 여러분 일만 원을 가기, 만 원을 가기 하나에 지금 세력들 작전에 들어갔습니다. 확실하게. 더구나 여러분 지금 오리엔트 정공은 딱히 이슈가 엮였다기보다는 이재명 대표 한창 자, 청소년 시절 때 계열사 근무 이 년. 자, 이게 엮이면서 간 거거든요. 자, 테마주로 묶인 종목 대부분 시가총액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아직도 한창 갈 길은 멉니다. 시총이 일단 작으면 여러분 적은 거래라도 주가가 급등락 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일단 오리엔트 정공이 추세가 좀 더 명확해졌습니다. 자, 오늘 하락했지만 시간에서 크게 상승하면서 내일은 무조건 빨간불 켜지면서 올라갈 거예요. 결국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럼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시간에서 상한가를 간 자리에서 앞으로 절대로 털리지만 마시고 여러분 내일도 갭 크게 뜨면서 올라갑니다. 주가는요. 지금도 여러분 늦진 않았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일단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섣불리 예측이나 혹은 뭐예요? 여러분들의 감에 예, 의존하지는 마시고요. 아시겠죠? 특히 혼자서 지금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망설이신다거나 고민하시거나 끙끙대지 마시고 오늘 흐름 잡아가시면서 내일도 같이 한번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오리엔트 정공 긴급속보 이게 들어와 있습니다. 확보했기 때문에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자료예요. 아시겠죠? 자, 오리엔트 정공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번호로 문자로 오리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선택과 집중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오리엔트 정공 주가 왜 급락했었느냐? 법원에서 자, 이재명 의원실에 이심 서류를 들고 간다라는 이슈가 나오자마자, 그쵸? 하지만 이 주가 하락 뒤에 바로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다는 얘기 뭐라고? 세력들이 지금 개입을 했단 말이에요. 의도적인 계획을 가지고 작전을 펼치면서 개미 한번 털고 또 올리는 겁니다. 그쵸? 음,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명확한 정보가 필요하지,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당연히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늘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주가를 올리기도 하지만 내리기도 하는 거거든요. 여지없이 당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죠. 지금은 오히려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자, 이슈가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는요. 그럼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불안하기도 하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 하락했죠. 딱 이 구간에서 많은 경우에 다 매도하고 나오신 거예요. 더 떨어질까봐. 근데 보세요. 시간에서 바로 올려버리잖아요. 상한가로 그것도요.
의도된 계획이 다분히 있는데 그냥 매도하고 못 버티고 나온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만한 상승 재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 말씀드립니다. 정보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공으로 문자로 오리엔트 전공에 오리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내가 단순히 당장의 주가 흐름만 딱 보고 불안해서 여기서 매도를 해버리면요. 그럼 그 순간 그 찰나 이 정보를 타고 바로 올라가 버려요. 보세요 여러분. 시간에서 바로 올렸죠. 그 짧은 순간에. 그러니까 세력들의 여러분 개입을 하다 보니까 충분히 흔들리거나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털리거나 물량 뺏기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믿고 가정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오리엔트 전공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공으로 오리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확실한 대응 방법과 그리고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다시 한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끝으로 여러분 십이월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는데 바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자 연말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십이월 크리스마스 선물, 바로 돈방석이죠. 로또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뭐 저랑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 받아가신 분들은 빠르게 아시겠지만 오늘 변함없이 한 개 가지고 나왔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손절 없이 자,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죠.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그냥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손절 없이 자, 지속적으로 뭔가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충분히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십이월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미 저점 공략 주다 보니까 바닥 찍고 이미 오르기 시작했고요. 상승 재료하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넘어요. 여기에 드론과 에이아이 그리고 바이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대보 경협주와 함께 원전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현재 대시세 분출 중에 있다는 거. 자, 여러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관련 종목으로서 드론이라든지 또 에이아이, 또 바이오와 대보 경협, 원전까지 묶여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 급등하는 이 급등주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세력 매집 구간이 있어요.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많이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 상승 나와줄 때마다요. 그렇죠? 그래서 세력 매집 구간이 이렇게 집중적으로 있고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 뭐한다? 바로 급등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요즘에 핫한 또 제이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신 것처럼요. 자, 이 종목 마찬가지였죠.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것 싶더니 한번 탄력받고 우상향으로 올라갔잖아요. 자, 이런 상승 랠리를 이어갖고 있는 패턴과 굉장히 흡사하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세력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여러분 지금 유보율이 몇 퍼센트? 삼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세력들 가만 안 있어요. 이미 세력 매집 완료된 상태에 있고요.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슈팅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요 올라가지 않은 종목에 굳이 탑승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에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뭐 인수합병 한다고 그땐 늦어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요. 시장도 모릅니다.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소수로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시끄러울 때, 또 이슈가 됐을 때 남들 사고 싶어 할 때 여러분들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 무조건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다가오는 연말연시 정말 멋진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십이월에 정말 크리스마스를 즐겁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특히 이 종목 드론, 에이아이, 그렇죠? 바이오, 대북 경협, 원전으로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딱 한 종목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 저와 함께 이번 기회에 십이월 달 춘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매일 안내드리고 있고요. 뭐 저한테 수익까지도 꾸준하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아직 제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자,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자, 그 번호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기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번 달 강력하게 추천 종목을 무료로 공유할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난 이후에 링크 받아가셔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도 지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 한 삼백 분 정도 참여하고 계세요. 한, 제가 함께 하실 분 한 오백 분까지 정원을 좀 제한 두고 있는데요. 오백 명 정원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워낙 요즘에 여러분 이렇게 시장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 여러분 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정보들 그렇죠? 놓치지 마시고 입장이라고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좀 담아서 자, 코콤 같은 종목도 수익 났을 때 수익 났다고 이렇게 고맙다고 인증샷 보내주시거든요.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도 수익 감사를 통해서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자, 십이월 마지막 로또가 될 수 있는 거 자, 네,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자, 두 글자로 로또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로 부담 갖지 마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